아, 이렇게 까기 싫은 키트는 또 오랜만이다. <coughs> 몇 번째로 했는지도 궁금하긴 하다. 그때 터져갖고. 와, 진짜 색이 없네? 몇 번째야? 몇 번째라는 거야? 백, 천, 백, 천, 백, 천, 만, 십만? 아니, 아니지. 첫날에 했는데? 와, 아, 너무 구려서 말을 못하겠어. 이게 뭐야? 구, 진짜 국회의원 아니에요? 너무 구려. 색, 색깔이 없어졌잖아. 아, 이거 얘는 뭐야? 얘는 뭐야? 아, 나는 그 상세 설명을 안 보고 그냥 색 바뀐 것만 봐갖고. 아, 아니 진짜, 아니 포카 이런 건 예쁘다. 증사도 이거 어디다가 써먹냐? 이 증사를 이거를 어떻게 써먹냐? 이 설마 손수건이야? 아, 진짜 개구려! 이거 어디다가 해? 그 영종도 때 준 그 반다나가 훨씬 예쁘다. 와, 이거 뭐야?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coughs> 밥 먹다가 이렇게. 이 정도 쓰임새야, 이거는. 이건 어디다가 두르지도 못해. 와, 이렇게 구린 거 좀 오랜만에 본다. 카드 색깔 봐, 진짜. 그 예전 저번 삼, 사 기 거 진짜 예쁜 거였다. 이거는 네컷 사진인가 봐요. 음. 음. 근데 사진은 예뻐. 근데 와, 뒤에 그림자 에바임 진짜. 똑같은 곳에서 찍었구나. 이, 이 네컷 사진이랑 이 증사랑 똑같은, 똑같은 곳에서 찍었어. 똑같은 곳에서. 예쁘당. 응, 귀여워. 응, 귀여워. 귀여워. 귀여운데 귀여운 거랑 이, 거랑 다르죠. 아. 와, 근데 진짜, 아, 이거 핸드폰 뒤에다 껴놓고 다니면은 이상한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어, 저쪽 신사, 신사분들 좋아하는 거라고 착각하는 거 아니야? 아니, 사진은 아, 진짜 다 뭔지 모르겠다.
이거는 뭐예요? 이런 건데. 올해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놀아보자. 아, 우리 마이데이와 십 주년을 맞이하다니 항상 웃으면서 보자고요. 더 큰 행운과 금전운이 함께하길. 우리 마이데이 오기 진심으로 반갑고 환영해요. 우리 같이 예쁜 추억 같이 많이 만들자. 마이데이 우리 긍정에너지 받아줄 수 있으니까. <laughs> 아, 콧물 나. 얘는 포카. 어, 포카 두 장씩 주는데 진짜 화... 어, 근데 화질이 내가 지금 눈이 이상... 화질이 내가 지금 이상한 건가? 화질이 조금 떨어졌어. 아, 예쁘긴 하다, 근데 포카도 예쁜데. 어? 아, 깜짝아. 원필이 한 장인 줄 알았어. 씨. 예뻐. 예쁘긴 해요. 방금 얘기했다시피 예쁜 거랑 난 이 컨셉이 마음에 안 들어. 뭐, 이 전 사 기 때가 잘 맞는 거였었구나. 나 그때도 별로 그냥, 그냥 그런 줄 알고 욕했었는데. 미안했다. 얘는 옆, 옆, 뭐야, 사진. 오, 오, 와. 근데 이, 이 옷, 이, 어쨌든 컨셉이 뭐 파티야? 파티? 프라이빗 파티? 너무 프라이빗 하시긴 해. 난 이거, 나 그럼 만약에 팬미팅이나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건 아니겠죠? 작년에도 팬미팅 수트 입고 했잖아. 네. 이런, 이런, 네. 얘는 뭐지? 와, 이렇게 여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여는 거였다. 아, 마이데이와 참석하는 파티. 꼭 가져가야 할 필수템이 있다면? 이렇게, 이런 게 적혀 있어요. 다음날 숙취 해소를 위해 여명 팔오팔을 가져갈게. 팔오팔? 팔, 팔공팔인가? 여명 팔공팔. 이번엔 격식있게 모두 수트 입고 만날까요? <laughs> 마이데이, 마이데이에게 줄 꽃을 준비해 갈게요. 아! 마이데이 추울 수도 있으니까 손난로 챙겨야지. 아, My Welcoming Day 파티에서 틀고 싶은 추천곡 없어. 너희가 듣고 싶은 거 듣자. 저는 일단 삼백육십오 이십사 칠 이거 진짜 꼭 듣고 싶어. 언젠간 듣겠지? 언젠간 해주시겠지. 이거 정말 듣고 싶어요. 그리고 My Welcoming Day이기 때문에 Welcome to the Show가 어떨까요? 좋죠. 이 순간 최고의 순간이 되길 바라며 데이식스의 베스트 파트 다 같이 듣고 싶어.
Best part 너 진짜 정말 좋은 애야 얘는. Welcome 파티인데 Welcome to the Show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처음 참석한 파티가 어색한 마이데이에게 파티를 즐긴 팁 한 가지 알려주세요. 한 잔에 선글라스는 자신감을 높여준다죠? 사실 저도 파티가 어색할 거라 그냥 나랑 같이 그냥 나랑 같이 붙어있자? 붙어, 붙어있자? 응? 어색하면 어색한 대로 그냥 있어도 된다. 그게 너고 천천히 즐겨도 좋고 앉아만 있어도 좋고 너의 자체가 중요하다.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또 어떤 사진이 들어있는지 그냥 후루룩 봐볼게. 오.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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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예뻐. 이게 잘 나왔다. 이거 잘 나왔는데요? 이거 예뻐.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이게 웃기지? 왜 이렇게 웃기지 이게? 아. 이거 미쳤다. 아, 예쁘다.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웃긴데 맹, 왜 이거 웃기지? Special thanks to my day라 써있어. 어? 아 근데 나 진짜 이 키링 진짜 너무 구려. 이거 어디다 달고 다닐 수도 없어. 네잎클로버는 그때는 네잎클로버 이- 그랬었는데 네잎클로버가 선녀였네. 얘는 진짜 뭐냐? 진짜 너무 구려요 이거는. 이게 뭐야? 와, 그 와중에 여기 데이식스 적혀있는 거 봐. 충격. 여기는 마이데이 적혀있어. 안 보이네. 이거 이렇게 붙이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이것밖에 없었어? 진짜로? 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것밖에 안 떠준다고? 최악이야. 여기는 달고 다닐 수도 있는 것도 없어. 저는 그냥 계속 달고 다녔던 거 달고 다닐게요. 이렇게. <laughs> 아, 색깔만 있었어도 예뻤을 것 같은데 색깔이 그냥 색깔을 잃었어, 색을. <coughs> 이렇게 오기. 그래, 이겨내자. 이겨내야지 얘들아. 이겨내! 이겨내! 그럼 안녕.